뉴저지 한인회가 지난달 십육일과 십칠일 양일간 진행된 추석맞이 대잔치에서 이만 이백사십팔 달러의 수익금을 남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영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십육 일 뉴저지 한인회관에서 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양일간 진행된 추석맞이 대잔치에서 이만 이백사십팔 달러의 수익금을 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중간 결산 보고에서 발표한 이만 사천구백사십삼 달러보다 사천육백구십오 달러가 감소한 수치입니다. 뉴저지 한인회 측에 따르면 행사 수익금은 총 십오만 사천오백팔십사 달러, 미 입금액 만 구천오백 달러, 지출액 십삼만 사천삼백삼십오 달러, 미 지출액 만 사천구백구십육 달러라고 밝혀 이만 이백사십팔 달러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치러지는 뉴저지 한인회장 선거를 앞두고 뉴저지 한인회 측은 깨끗하고 공명한 한인회 행정을 위해 보다 투명한 재정 공개를 위해 노력할 뜻을 밝혔습니다. mk news 김영석입니다.
일본 통일교인 인권유린 문제가 심각한 수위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인권운동가 이백여 명이 십육일 맨해튼 일본 총영사관 앞에서 일본 정부를 상대로 두 번째 시위를 강행했습니다. 고성훈 기자입니다.
십육 일 맨해튼 일본 총영사관 앞에서는 인권운동가 이백여 명이 모여 통일교인 인권유린 문제에 대해 집중적인 시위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지난 시월 같은 장소에서 일본 정부를 대상으로 통일교인 납치 감금 사례에 대해 대책을 촉구하는 탄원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의 미온적인 대처로 이들은 뉴욕을 비롯해 미국 열한 개 도시에서 동시다발적인 집회를 강행했습니다.
그래도 저기에서 어, 거절을 해주, 하시, 하시고 우리들이 못 만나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은 어, 여기 어, 이십, 이백 명 모여서 어, 같이 함께 에, 그, 어, 어, protest 하는 어, protest 했습니다.
현장에는 종교적인 자유를 위해 종사하는 현직 목사들을 비롯해 통일교 납치 감금 피해자들이 직접 참여해 일본 정부의 무관심을 규탄했습니다.
We have, we can't stand without doing anything. We can't keep standing, just watching without doing anything. We have to do something to save him, to save them.
Uh, my parents kidnapped and put in the room. And uh, after ten days, I have so much stress because I wanna get out.
한편 인권운동가들은 오는 십이월 삼일 일본의 천황궁 앞에서 일만 이천 명을 소집해 대규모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k news 고성훈입니다.